민주당이 맞닥뜨린 탈출구가 없는 골목, 거기 갇혀버렸어요. 무슨 소리냐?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구속시키려고 하면 내란죄, 외환죄를 또 만들어내야 되잖아요. 그럼 제2의 홍장원, 제2의 곽종근이 나타나야 되는데 나오냐고. 그게 지금 불가능하죠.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구속시킬 수 있는 마땅한 방법이 없다. 정권이 바뀌기 전까지는 특별한 뾰족한 수가 없다는 것이 민주당의 지금 현실이다. 이건 뭔 소리입니까? 조금 있으면 백기 투항할 것 같은데. 방법이 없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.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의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 취지에서 보석 신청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, 보석 신청하면 현직 대통령이니까 법원이 받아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그 추운 1월달, 2월달 뭐 따뜻한 관저에서 버티면서 뭐 할 수는 있었겠지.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선택하지 않고, 야, 직진해. 바로 그냥 정면 돌파해. 내 감옥 가 있을 테니까 구속 취소 청구해. 이게 뭐 난 죄 없어. 난 내란죄에 해당되지도 않아. 이렇게 해서 받아낸 구속 취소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지? 여러분, 우리 옛날 어르신들 말 그런 말 있잖아요. 막 싸울 때 웃통 활딱 벗고 싸우는 사람 제일 무섭다 그러죠. 거기다 참기름까지 바르면 잡히지 않아. 어? 쉽게 하면 씨름 선수들 잡히지가 않아. 제일 무섭다죠. 머리도 다 밀어버려 그냥. 그럼 잡을 데가 없어. 그럼 싸우기가 힘들다 이겁니다. 상대방이. 딱 그런 케이스다. 응? 자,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궁지에 몰렸어요. 지금 이재명 표정 보세요. 어제 제가 전해드린 말씀, 손잡는 세력이 지금 어딥니까? 완전히 그 종북 주사파들한테 가서 좀 도와주세요. 진보 뭐 어디 박수근 대표님 좀 도와주세요. 무슨 향린교회에서 뭐 이상한 종북 주사파 행위했던 그런 자들 다 끌어모아가지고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기는커녕 다 끌어모아 보세요. 몇 명 되는지. 광화문에 나오는 애국 국민들 100만 명, 300만 명 나오는데 다 끌어모아봐. 쟤들 좌파들 몇 명 되는지. 한 줌도 안 되는 세력들이 대한민국 말아먹으려고 그동안 이런 식으로 장난질 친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걸 애국 국민이 이제 알게 된 것이지. 걸려들기는 이제 잘 걸려들었어 이번에. 응? 대한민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나라가 아닙니다. 제가 아까 집회 현장에서도 연설하면서 그 말씀 드렸지만 저의 할아버지, 저의 아버지 세대가 6.25 전쟁에 참전해서 그 피를 흘리면서 지킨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 월남전, 이역만리, 그 이역만리 이름도 절도 모르는 나라에 내 청춘을 다 바쳐서 갔다 온, 그래서 달러를 벌어와서 경부고속도로 깔고 포항제철을 만들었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. 어디다가 이 좌파들이, 종북주사파들이 전부 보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군대 국방의 의무도 하지 않았던 자들입니다. 깜빵 가서 2년씩 있으니까 군대 안 가잖아요. 80년대 그런 자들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다 깜빵 가서 있다가 나와가지고 그 훈장 달고 국회의원 되고 국회의원 정치인 되고, 이게 지금 이 자들이 대한민국 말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6.25 전쟁, 월남전 참전 용사들 피땀 흘려서 만든 대한민국을 이들이 잡아먹을 수 있겠어요? 절대 안 되지. 절대 안 되지. 저도 아까 연설할 때 말씀드렸지만 30개월 휴전선에서 근무했습니다. 그러면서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을 몸으로 체득한 사람인데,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이 쫙 깔려있는데 어디다가 군대도 갔다 오지도 않은 것들이 말이야. 그것도 몸이 불편하거나 다른 이유가 아니고 쥐들이 화염병 던지고 미문화원 점거하고 국가보안법 위반해서 군대도 안 갔다 온 것들이 대한민국을 말아먹으려고, 이걸 용서할 수 있겠어요, 여러분? 용서할 수 없지, 이거는. 대한민국은 그래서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이런 애국자들이 다 곳곳에 있기 때문에.